할렐루야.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아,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우리 모두 가운데 풍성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제가 가끔 설교하면서 영화 이야기를 하는데, 예, 제가 영화관을 가는 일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 근데 주로 어디서 보냐면 아, 비행기 안에서 봅니다. <laughs> 웨슬리 공부하면서 열네 시간 반 비행기 타고 네 번인가를 가면서 이제 본 영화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 영화를 선택하는 기준 중에 하나가 긴 것. 왜냐하면 시간 떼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봤던 영화 세 시간 십오 분짜리 영화 하나를 좀 소개하고 말씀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코폴라라고 하는 감독이 만드는 영화입니다. 코폴라라는 감독은 대부 원, 투를 만든 영화인데, 영화 그 감독인데, 어, 지옥의 묵시록이라고 하는 어, 영화입니다. 베트남전을 배경으로 어, 이 영화가 만들어졌고, 그 베트남전에서 일어난 일, 어, 실화이고 또 그 다큐멘터리처럼 만들어진, 어, 어떻게 보면 좀 지루한 그런 영화입니다. 그런데 이 영화에 그 커츠라고 하는 대령이 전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미군이 어, 베트남의 전쟁에 참여하게 되어지고, 그 전쟁에서 어, 미국이 이제 승리하고 베트남을 잘 다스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선한 의도를 가지고 커츠 대령을 파병했는데, 이 사람이 전쟁을 치르면서 점점 전쟁광이 되어져 가고, 전쟁광이 되어져 가면서 이제 자기의 세계를 구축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전쟁 말미에 이 커츠 대령이 캄보디아의 어느 작은 산골 마을에 들어가서 거기서 왕 노릇하는 일을 벌이게 되죠. 거기서 자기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죽이고, 또 사람들을 시체를 매달기도 하고, 또 왕같이 호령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미국 정부가 이제 이런 일에 대해서 우려를 표명하고 윌러츠라고 하는 대령, 대위를 이제 그 전장에 그 사람을 제거하기 위해서 파병하는 이야기들입니다.
어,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전쟁에 나가는 사람 누구나 다 어, 나라, 진리, 정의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싸우죠. 좋은 명분을 가지고 전쟁에 참여합니다. 나라를 위해서, 평화를 위해서, 정의를 위해서 출정합니다. 그런데 실제 상황에 이르면 그렇지 않다는 걸 영화를 통해서 보게 돼요. 내가 좋은 대의 명분을 가지고 전쟁에 들어갔지만 일단은 내가 살기 위해서 상대방을 죽여야 됩니다. 서바이벌 전쟁을 하는 거죠. 살아남아야 되기 때문에 상대방을 죽이는 일들을 하게 되고, 싸워야 되고 안 싸울 수 없고 나중에는 싸움을 즐기는 상황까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전쟁 미치광이가 되어져 가는 거죠. 어, 장강현 감독님이 켈러 부대 출신인데, 이 켈러 부대는 어, 북한의 고향인 사람들, 또 혹은 어, 우리 서해안의 섬이 고향인 분들 통해서 북한 땅에 들어가서 소위 적의 수뇌부를 이제 괴멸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분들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북 출신들 또 섬 출신들을 거기에 동원하는데, 처음에 전쟁터에 나가서 사람을 죽이고 나니까 눈이 뒤집히더랍니다. 그 눈이 뒤집힌다는 이야기를 제가 듣고 가끔은 텔레비전에서 살인을 저지른 분들 이렇게 얼굴을 공개할 때가 있잖아요. 그때 그들의 눈빛을 보면, 아, 저런 의도겠구나, 저런 것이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총을 난사하고 적이 쓰러지는 걸 보고 기뻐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처음에 컴퓨터를 샀을 때 컴퓨터 안에 내장되어 있는 게임에 이렇게 어떤 사람이 장애물을 다 뚫고 고지까지 들어가는데 수많은 적들이 나오는 그런 그 게임이 있었어요. 게임이 어렵더라고요. 뭐 너무 재밌어서 전 컴퓨터만 키면 그 총을 들고 그냥 그 적진을 뚫고 끝까지 가는 그 게임을 제가 달성하는데 제가 둔해서 그런지 한 두 주 걸렸어요. 근데 어느 날 기도를 하는데 총에 쓰러지는 적군을 보면서 막 좋아하는 저를 <laughs> 본 거예요. 아, 이거 위험하구나. 사람을 죽이는 이런 게임들이 굉장히 사람을 해롭게 하는 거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제가 그 영화 속에서 또 하나 충격적인 사실들, 이런 거였죠. 이제 무장 헬리콥터들이 출몰했는데 이 무장 헬리콥터들이 어, 조종하는 조종사들이 바그너의 음악을 틀어놓고요. 그리고 막 기관총을 난사해서 사람을 죽이고 폭파시키고 또 불타는 것을 보고 희희낙낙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런 게 전쟁입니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악의 속성은 굉장히 무섭습니다. 누구나 다 선한 것으로, 선한 의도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악한 것을 대적하면서 악한 것을 배워갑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더 악해져 간다는 거죠. 악을 척결하려고 시작했는데 어, 악을 더 악하게 만드는 일들이, 그리고 더 악한 방법으로 그것을 이기는 방법들을 배우게 된다는 겁니다. 피타고라스라고 하는 수학자로만 알고 있는 이 철학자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악을 척, 분노란 어리석음이나 경솔함으로 시작해서 후회로 끝나는 일이다. 굉장히 마음에 와닿는, 선한 목적으로 시작했다 할지라도 내가 악한 모습이 되었다면 우리는 승리자가 아니라 패배자라는 거죠. 또 하나, 악의 모습은 굉장히 다양한 모습으로 나옵니다. 저는 가장 무서운 적이 논리라고 생각합니다. 논리. 제가 제일 싫어하는 속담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라는 말입니다. 목적을 달성하면 방법은 어때도 괜찮다, 이런 말이죠. 그럴까요? 제가 그 속담 이렇게 고쳤으면 좋겠습니다. 서울 못 가도 좋으니까 정직해야 된다. 바른 길로 가야 된다. 왜? 목적이 수단을 이기면 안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소설 가운데 죄와 벌이라고 하는 소설이 있죠. 도스토옙스키가 지은 소설인데요. 이 소설의 주인공 라스콜리노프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의 생각은 어떤 사람이냐면, 사람들을 분류할 때 뭐 특별한 사람, 보통 사람, 초인적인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해요. 초인적인 사람은 이 세상의 악을 이렇게 좀 제거해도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그가 특별히 마음에 두었던 사람 하나는 고리대금을 하는 옆집 노인이죠. 이 옆집 노인이 정말 남의 피를 빨듯이 돈을 벌어대고 의로운 일에 하나도 돈을 쓰지 않는 그런 그 악한 고리대금업자를 자기가 스스로 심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노인을 죽입니다.
선한 일에 돈을 쓰면서도 마음속에 계속해서 이제 양심의 가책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겉으로는 그럴듯한 논리인 것 같지만 선하지 않은 방법은 좋은 결말을 냈다 할지라도 뒤에 남는 어두운 그림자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 다른 두 번째 방법은 책임을 전가하는 거죠. 아, 나는 결과일 뿐이고 동기는 그쪽에서 만들었다, 이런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천일 년도에 어, 탈레반이 범한 어, 뉴욕에 있는 쌍둥이 빌딩을 비행기로 폭파했던 사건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탈레반 사람들이 했던 얘기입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의 행위는 정당하다. 원인은 그 사람들이 제공했다. 그렇습니까? 그럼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거기에 희생된 사람들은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우리는 가끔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피해자는 죄가 없다. 약한 자는 죄가 없다. 가난한 자는 무죄다. 억울하게 당했으니 그에게는 죄가 없다. 약자와 가난한 자와 피해자는 무죄다. 그럴까요? 배고파서 남의 담을 넘으면 도둑질이 성립되지 않는 겁니까? 어떤 여자분이 남자에게 이제 어려움을 당하고 또 폭행을 당했다고 남자를 괴롭힌다고 해서 그 일이 정당화되어질 수 있을까요? 피해자가 하는 그 일, 그것을 정당화하는 책임 전가, 악의 속성 중에 하나라는 사실입니다. 더 나아가면 심리학적인 악이 있습니다. 이것은 악을 즐기는 거죠. 사람들이 보면 어, 건전한 웃음과 또 건전하지 않은 웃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뭐 소위 말장난 같은 아재 개그를 아 되게 춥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을 생각하면 가끔은 어, 좀 고민을 좀 해보게 됩니다. 사실은 제가 아재 개그를 시작한 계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한동안 개그 프로에서 사람들을 괴롭히고 또 사람들을 막 망신 주고 그리고 사람들이 잘못되는 것을 보고 즐거워하는 일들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게 건전한 웃음일까요? 누군가 잘못되는 것을 보고 좋아하는 것, 누군가 실수한 것을 보고 좋아하는 것, 남이 망하는 것을 보고 즐거워하는 것, 남이 괴로워하는 것을 즐거, 보고 즐거워하는 것, 과연 이게 진짜 웃음일까? 라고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거죠.
행복해지는 것을 보고 행복해해야 되는데, 즐거운 것을 보고 즐거워해야 되는데, 남의 괴로움이 나의 즐거움이 되는 거짓말, 속임수, 이런 것들이 우리 속에 즐거워지는 현상이 우리 삶에 있다면 우리는 악한 구덩이에 깊이 빠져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으로 악을 이겨라. 우리가 많이 들었던 얘기입니다. 도대체 선으로 악을 어떻게 이겨야 될 것인가 하는 이야기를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신앙적으로 풀어야 된다는 거죠. 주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원수 갚는 거 나한테 맡겨라. 너는 그냥 네 할 일을 해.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심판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여러 일들을 겪습니다. 초창기에는 교인들이 와서 막 얘기를 막 하고 어떤 사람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면, 아, 제가 그 얘기에 동화되어 가지고요, 진짜 그 사람 나쁘네요. 또 예, 저도 제 마음속에 나쁜 사람이라고 인식을 해요. 그러고 나서 이제 한동안 되게 이제 힘들게 시간을 지내고 난 다음에 나중에 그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꼭 그렇지만도 않더라고요. 근데 이런 일을 여러 번 겪다 보니까, 아, 그렇구나. 내가 알고 있는 사실은 정말 이 우주에서 되어지는 많은 사건 중에 정말 빙산의 일각일 뿐이라는 겁니다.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은 이 무궁무진한 지식 가운데 정말 어, 먼지만도 못한 지식이라는, 내가 그 지식으로 누구를 판단할 수 있을까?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을까요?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읽을 수 있을까요? 그 사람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 일을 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아니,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상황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런 거 이해하지 못하면서 우리가 판단하는 겁니다. 판단은 모든 것을 알고 있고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판단 권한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거 내가 갚아줄 테니까 너는 그냥 네 할 일 해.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이야기죠. 선한 것으로 악을 이기라고 하는. 두 번째는 오늘 십팔 절의 말씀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평화하라고 얘기합니다. 평화하라, 화목하라, 평화하라. 여러분들, 중요한 건요, 우리 마음속에 평강을 잃어버리면 지는 겁니다.
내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으면 지는 겁니다. 내 마음속에 막 끓어오르는 분노가 있으면 지는 겁니다. 진짜 이기는 건 어떤 때에도 흔들리지 않는 거죠. 어떤 때에도 평화하는 겁니다. 첫 목회지의 교회 이름이 평안교회예요. 그리고 교회를 반석 위에다 지었어요. 제가 그 교회 차를 사고 이제 교회 차에다가 처음에는 이제 본부에다가 교회 이름을 좀 바꾸면 어떻겠습니까 하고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제목은 뭐였냐면 반석 위에 선 평안교회. 그랬더니 본부에서 너무 길어요. 그래서 잘렸어요. 그래서 이제 그 고집스럽게 제가 차에다가 이제 처음에는 거기다 이렇게 바위 위에 어, 평화의 상징인 비둘기가 임하는 그림을 그렸어요. 왜 그림을 그렸냐면 우리 성도님들 중에 이제 글씨 모르는 분들이 몇 분 계셨는데 그분들이 뭐 이제 지방 집회나 이런 데 가면 우리 우리 교회 차 잘 찾아오라고, 어, 잘 찾, 그림은 참 볼 수 있잖아. 그러니까 잘 찾아오라고. 그래서 이제 반석 위에서 평안교회 이렇게 딱 사람들이 막 뭐라고 그랬어요. 홍수가 나고 이제 뭐 이렇게 앞에 교회 앞에 개울이 흐르는데 홍수가 나고 이러면 저희가 밖에 못 나가는 그런 그 길이 막히는 상황이 생기긴 해요. 그런데 어, 횡성 쪽에 비가 많이 온다고 하면 이제 다른 지방에 있는 분들이 전화를 해요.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물어봅니다. 제가 늘상 했던 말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반석 위에 있어서 걱정하지 마. 우리 교회가 침수되면 대한민국 전체가 침수야. <laughs> 걱정하지 마. 예, 전 진짜 그런 믿음이에요. 왜? 반석 위에 서 있으니까 평안한 겁니다. 비가 와도 걱정할 거 없고 좀 불편할 뿐이지. 떠내려갈 염려 없고, 예, 좀 힘들 뿐이지. 평화하는 마음. 우리 안에 평화하는 마음이 있으면 원수가 우리를 괴롭혀도 이길 수 있습니다. 원수가 우리를 괴롭힐 때 내가 힘들어할 때 지는 거죠. 누군가 나를 괴롭힐 때 내가 힘들어할 때 지는 거죠. 내 마음속에 평안함이 있다면 그 사람은 결코 지지 않는 겁니다. 용서한다는 것이 뭘까 생각해보면 이런 거 아니겠어요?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용서하는 겁니다. 약한 사람은 강한 사람을 용서 못합니다. 왜? 그건 비굴해지는 거예요. 용서할 수 있다는 건 내가 이미 강한 자라고. 큰 사람이 작은 사람을 용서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들이 자녀들을 끊임없이 용서하는 거죠. 자녀들이 부모를 용서하는 것은 훨씬 시간이 지난 다음의 일입니다. 용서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평화의 마음을 가졌고 내가 큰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손해를 보았더라도 더 많은 것을 잃지 않음에 감사할 수 있는 평화함이 있다면 그는 이기는 사람입니다. 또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극단적이고 굉장히 도덕적 규범의 극치처럼 생각되어집니다. 원수를 어떻게 사랑한다는 말인가 하는 거죠. 어, 우간다에 갔을 때 캄팔라 시내를 지나가면서 어, 언덕 위에 어, 그 축구 경기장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축구 경기장 이름이 어, 만델라 스타디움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만델라가 남아공 사람인 줄 알았는데 우간다 사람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뭐 그, 그런 생각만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우리 선교사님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만델라 스타디움이라고 돼 있던데 만델라가 우간다 사람이요? 그랬더니 어, 저보고 굉장히 무식하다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나도 알아, 남아공 사람인 거. 근데 왜 하필이면 만델라라는 이름을 거기에 썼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만델라 대통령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흑인입니다. 남아공은 흑백 갈등이 가장 심한 지역이기도 하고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백인입니다. 그리고 아 죄송합니다. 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백인이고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흑인입니다. 그런데 이 백인들이 흑인들을 굉장히 괴롭히는 일들을 하고 만델라 대통령이 굉장히 능력이 있는 사람인 걸 알고 그를 여러 이유로 이십칠 년 동안이나 감옥에 가둡니다. 정치 활동을 못하게 합니다. 어쨌든 그가 석방이 되어지고 대통령이 되어졌을 때 제일 먼저 한 일은 그 사람을 관리했던 간수들, 괴롭혔던, 어, 그런 그 이제 고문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을 대통령 취임식에 특석에, 브이아이피석에 이들을 앉혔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취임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대통령이 된 이후에 그를 괴롭혔던 백인들을 향해서 단 한 번도 보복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지미 카터 대통령이 이 만델라 대통령에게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 했느냐고 라고 물었을 때 만델라의 이야기는 이런 겁니다. 만약에 제가 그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나는 아직도 감옥에 있는 겁니다. 내가 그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나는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왜 캄팔라에 만델라 이름을 스타디움을 지어졌을까? 이해되나요? 그는 한 사람의 정치가였지만 사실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하게 믿음으로 삶으로 보여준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일 어려울까 생각해 보게 되면 어렵지요. 그런데 결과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원수를 다 죽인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 세상에 살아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칼로 죽여야만 살인이 아니잖아요. 때로는 나에게 말로 모욕을 주고 행동으로 모욕을 주고 눈빛으로 모욕을 줬던 사람들을 원수로 생각해서 그 사람들을 다 죽인다면 과연 세상에 남아있는 사람은 누구일까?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성경은 또 다른 방법 하나를 제시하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마르거든 마시오라, 주리거든 먹이라 하는 겁니다. 네 책임은 내가 질 테니까 너는 네 일을 해라 하는 겁니다. 그가 원수이든 너를 해롭게 하든 어떤 상황에 있든 배고파 주라는 겁니다. 목이 마른다고 하면 물을 주라는 겁니다. 왜? 그럴 때 우리 안에 평화가 있고 판단하시는 하나님의 판단 가운데 우리가 견고하게 설 수 있다는 거죠. 에릭 프롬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건강한 사회라고 하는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건강한 사회는 건강한 정신에서 생기는데, 건강한 정신은 두 가지 정신, 하나는 사랑하는 것, 하나는 창조적 삶을 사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랑받았는데 받은 만큼 사랑한다고. 아니요. 여러분들, 우리가 먼저 사랑받는 것이 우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부모가 우리를 사랑하고 또 어, 나중에는 그것이 우리 안에서 극대화되어져서 미움 받을 때도 사랑하는 거죠. 원수 되어졌을 때도 사랑하는 거죠. 사도 바울의 고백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유치할 때, 어렸을 때예요. 내가 모를 때에 사랑을 받았고, 죄인 되었을 때 사랑을 받았고, 원수 되어졌을 때 사랑을 받았다고. 내가 받은 사랑을 돌려주는 거죠. 그게 건강한 사회를 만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 두 번째 요소는 창조적 사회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창조적 사회를 만들어가는 일에 우리가 방해가 되어지는 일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학연, 지연, 혈연 이런 것들에 얽매이는 거죠. 아, 의도해서 된 것은 아니지만 제가 감사한 건 우리 감리교회 안에는 예, 학교 학연이 되게 많잖아요. 예, 우리 교회 교역자 네 명은요 다 다른 학교 출신이에요. 예, 별로 감사 안 하는 것 같은데, 예, 여러분들 시사, 시간, 사실을 똑바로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객관성을 가지고 이성을 지켜야 되는 거죠. 우리가 주관적인 것에 매이는 이유가 뭐예요? 학연, 혈연 이런 것들에 매여지는 삶을. 그래서 내게 오는 이득을 생각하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그 이념이 같이 맞는 것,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의 삶을 흔들어 가게 한다고 하는 겁니다. 악은 점점 극렬해 갑니다. 잔인해집니다. 악에 지지 말아야 합니다. 악에 지지 말아야 되는 가장 좋은 것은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겁니다. 오늘 순교자 기념주일입니다. 순교자 기념주일, 순교자가 뭘까 하는 생각을 해보니까 악에 대해서 믿음으로 반응한 사람들입니다. 죽음 앞에서 선으로 악을 갚은 사람들입니다. 제가 우간다에 갔을 때 마침 저희가 간 다음 날이 순교자들을 추모하는 날이었습니다. 차가 많이 막힌다고, 그리고 사람들이 막 계속 길을 걸어요. 그래서 도대체 저게 뭐 하는 걸까 궁금했는데 뭐 누구한테 물어볼 사람이 없어서 돌아와서 이제 어, 책을 가지고 여러 자료를 가지고 공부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 우간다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다가 돌아가신 순교한 분들을 기리기 위해서 케냐나 탄자니아에서 많게는 몇 달 전부터 걸어서 걸어서 그 순교자들의 그 고통을 내가 같이 겪어보겠다고 걸어서 우간다까지 오는 거예요. 순교자들이 죽을 때 어떤 고통을 겪었을까? 그 고통을 내가 잘 아는 것처럼 적도 부근이기 때문에 너무 더워요. 십 분만 걸어도 목이 마르는 굉장히 그 긴 길을 한 달 혹은 열흘, 뭐 몇 주일, 한 주간, 두 주간씩 그 걸음을 걸으면서 순교자들을 추모하는 시간이라. 그들이 흘렸던 피가, 그들이 흘렸던 거룩한 피가 오늘 여기에 생명의 씨앗이고 창조의 씨앗이고 진실함의 씨앗이라는 사실을 그들이 알기 때문에 추모의 걸음을 같이 걸어가는 거예요. 순교자 기념주일을 지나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나는 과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 손양원 목사님의 일기의 한 부분을 제가 읽으면서 많이 감동을 받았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손양원 목사님의 두 아들이 공산군에 의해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자기 아들들을 죽인 두 그 공산군을 데려다가 양자로 삼아서 그들을 키우죠. 대단한 분들이다, 대단한 사람이다라고 생각하지만 손양원 목사님의 고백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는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두 아들같이 정말 볼품없는 아이들을 순교자의 반열에 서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 내세울 것 없는, 정말 보잘것없는 시골의 작은 마을의 교회 목사인 저희 가정에 두 아이, 두 사람의 순교자가 세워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큰 고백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 다른 고백이 이어집니다. 낳지 않은 두 아들을 믿음으로 잘 키우는 살아있는 순교를, 그분은 그렇게 쓰지 않았지만 제가 이해할 때는 그랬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가 낳지 않은 두 아들을 잘 키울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아이들을 키우면서 살아있는 순교를 경험했던 손 목사님의 글을 보면서 되게 많이 아파하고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 어려운 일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지고 그리고 그 걸음을 믿음으로 걸어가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이 우리 안에 있을 때 능히 이겨가고 넉넉히 이겨가고 또 다른 내일, 또 다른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주춧돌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들의 피와 눈물과 기도가 오늘 우리 안에 있어 오늘 내가 여기 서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들의 눈물과 오늘 우리들의, 우리들의 기도가 심어진 것 때문에 다음 세대에 또 다른 건강한 사회를 선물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결심하는 이 순교자 기념주일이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